아, 요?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진짜 맛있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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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할 건지 알고 있어요?
네, 먹방이요.
네, 저는 먹방이라고.
오늘 먹을 간식은 도너츠예요.
와!
아, 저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네, 저도요.
많이 드세요.
<laughs> 음.
네, 도너츠인데 이거의 속 재료가 좀 다릅니다.
네. 아,
여러분들이 시식을 해주시고 속 재료가 무엇인지 한번 유추해서 맞춰보는 시간도 한번 같이 가져볼게요.
네네.
네.
자, 음식 나와주세요.
어,
아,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겠는데요? 맛있게 생겼는데요?
먹고 싶어요, 빨리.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여러분 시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는데요?
뭐지? 맛있는데? 겉바속촉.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아, 사과예요? 뭔가 좀 더 달고 그냥 일반 사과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저 진짜 요리 좋아하거든요. 빨리 알려주세요, 빨리.
빨리 알려주세요.
Hallo, ich bin Rosa und heute möchte ich euch zeigen, wie man Apfelbeignet macht. Apfelbeignet erinnert mich sehr an meine Kindheit, da meine Mama es früher für mich als Kind gekocht hat.
엄청 쉬운데? 생각보다?
네, 진짜 쉬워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죠?
진짜 맛있어. 와.
어?
이거 보세요.
<laughs> 응.
저 요리 까면 진짜 요리 잘하겠네요.
저요?
아까 이 정도면 껌인 거죠?
아, 뭐, 이 정도는 한 10초 만에 할 수 있죠.
<laughs> 이거 오버인데.
<laughs> 약간 오버해서 10초 만에 할 수 있죠. 근데 사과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사과 자체가, 네, 맞아요, 맞아요.
봉화사과 진짜 유명하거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네.